아, 너무 재밌어, 이터널리턴. 아우, 싸우는데.
응?
아니, 세 팀 맛본 건데 어떻게 세 팀이 여기 다 있냐?
마지막의 순간 모든 게 무너질 거야.
일단 레니 잘랐고요. 네, 뒤에 또 있는데?
전력
유키용 맞았고요. 앞으로 치고 나가고요. 뒤에 벼르고 있는데?
불길을
패시브 빠지고요.
슬슬 눈을
자, 에키온 2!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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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살아남았네. 살아남았네. 나쁘지 않네.
쟤 근무 없는데? 오!
마지막 파이팅. 만만치 않은 상대들일 거야.
아!
다행이야. 나쁘지 않은 흐름이 되었어. 나쁘지 않네.
넌 몇 초인데?
지금?
<laughs>
네 역할은 그중
와, 진짜 실화냐?
전력 흐름이
졌는데? 야, 살려, 그냥 무시하고.
하고 있어요.
레녹스야! 초월 키고 그냥 살려! 레녹스야! 초월 키고 그냥, 야이, 또 따스야!
경계를 늦추지
초월 키고 그냥 살려!
뭐라도 꼭 하고 있어요.
어?
나쁘지 않은 흐름이 되었어.
오!
슬슬 눈을 뜨겠어. 날 도와줘. 좀 떨어지는 게 좋을 거예요. 아직 깨어나고 싶지 않은. 살아남았네.
진짜 결말 실화냐? 오!
경계를 늦추지 마.
아, 일단 1대1인데. 아, 근데 시간이 지금 매차가 너무 많이 썼는데? 야, 이거 임시금고 안에 있으면은 시간 괜찮나? 아니, 줄어드네? 아, 이거 매차가 진 것 같은데? 이거 잡을 수 있나요? 신대프라이! <laughs> 죽어! 제발! 제발 죽어줘! 제발! 아!
도망칠 곳은 없을 거야.
<laughs> 저런, 좀 더 힘있게 좀 때리지. <laughs> 우와! <laughs> 펠릭스, 씨. <laughs> 펠릭스, 그냥 숨도 못 쉬고 후들겨 맞다가 끝났는데? 와.
오! 야, 방금 뭐임? 아니, 방금 어그로 핑퐁 계좌했는데? 오! 한 바퀴 돌아가나요? 오! 이야! <laughs> 이야! <laughs> 대매그 베스트 드라이버. 오! 쉣! <laughs>
어디 따라와 보시죠.
오!
길을
야, 헤이즈 사라졌는데?
움직이지 마세요.
오, 일단 다황 땄습니다.
당신도 저랑 함께네요. 이제 그만.
아이고, 가드 실패했고요. 스태미너가 없는데?
잘 나가야겠는데요? 잠시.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위기를 넘겼구나. 좀 클 거예요. 위기를 넘겼구나. 잘 나가야겠는데요. 이제 그만.
아니, 1일차 낮이라서 젠시간 겁나 빠른 거 보소? 원래래?
위기를 넘겼구나. 그대를 기다려.
아니, 이게 얼마나 싸우는 거야? 어? 야, 야, 시체 와봐! 야, 뭐야, 이게?
위기를 넘겼구나.
오, 오, 또 부활했는데?
움직이지 마세요.
또 부활했는데?
위기를 넘겼구나.
또 부활하는데? 또 부활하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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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야, 이 사람들 감정 실렸어!
한번만 돌아볼게요.
어? 또 부활했는데, 여기? 어? 캐시 살았고요?
위기를 넘겼구나. 나쁘지 않아.
<laughs> 야, 시체 봐. <laughs> 자. 아비게일 또 부활? 아, 근데 캐시는 안 오고요. 아, 뭐야. 캐시 온다고?
다행이야.
이씨 한번 맞짱 떠?
나쁘지 않은 하루가 되었어. 나쁘지 않아.
이걸 박아? 캐시 참지마? 진짜예요? 어? 자, 또 부활했어요?
나쁘지 않아. 아주 날씬해요.
<laughs> 자, 또 부활했고요? 정말이에요? 아이고, 아비게일 죽었고요. 아! <laughs> 결국 사출! 야, 잠깐만. 야, 잠깐만요. 뭐야, 얘네들.
예? <laughs> 와, 나 이렇게 치열하게 싸우는 거 처음 보는데? 자, 일단 12kill 했고요. 정산 들어갑시다. 12kill에 여기 6death. 와중에 6kill은 6death, 0death네. 그리고 여기는 353, 11death. 미쳤다. <laughs> 어? 쉣! <laughs>
슬슬 눈이 뜨겠어. 나
오, 잠깐만. 이거는 상대 입장도 좀 들어봐야겠는데?
슬슬 눈이 뜨겠어.
여기서 아주 치열하게 싸우고 있었는데.
아직 안심할 땐 아니야. 맞아.
아니, 매그램 진짜 씹간지네?
만만치 않은 선택일 거야. 다행이야.
키지.
나쁘지 않은 흐름이 슬슬 눈이 뜨겠어.
오! 마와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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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와레. <laughs>
결국 전부 채로 돌아갈 뿐.
아니, 1등 세레모니 제대로 하시네. 아, 그래요. 1등 축하해요. <laughs> 오, 아비게일한테 공격 중.
전 세계를
지는 거예요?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잖아.
오, 오, 아야? 오, 아야? 오, 아야? 오, 아야! 졌다 생각했는데 그냥 씨 침착한 개빡딜 씹간지네.
한번 웃어볼까?
오와! 어이, 어이!
아니야.
이 녀석들 이미 죽었다고!
나쁘지 않은 흐름이 되었어.
어이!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이제 기지가
빨아들임? 사출각.
이 세계를 찾겠어.
오!
픽셀마다
리얼 센스!
위기를 만났구나.
그냥 속박 걸면 뭐냐, 저지불가로 뚫으면서 나가려고 했던 것 같은데 저렇게 해버리니까 살 수가 없네?
조합은 슬슬 눈이 다른 세계를 나도 반가워. 차분하게 생각해.
카티야! 아!
어려워.
개띠띠 2대1 가능한가요? 오, 빠따무스! 색칠놀이!
색조합은 어려운데.
자, 회복.
조합은 어려운데.
살리고요. 현우 살렸고요. 아르단 눕혔고요.
이번엔 다른 색으로. 색조합은 어려운데.
자, 일단 아르단 갈았고요.
이번엔 다행이야.
맞았고요.
나쁘지 않은 하루가 되었어.
색칠놀이 피해주고요.
슬슬
빠따무스!
마지막
오!
만만치 않은 상대들일 거야. 이번엔 다른 색으로. 피하지 말아줘. 이번엔 다른 색으로.
컷! 이야!
우리가 해냈어.
이걸?
살아남았네. 건 내가 챙겨야지. 내 나도 반가워.
안녕하세요.
오!
어? 이거 카피한테 안 박아? 와, 이거 슈가 카피한테 박았으면 전멸이었는데?
아유, 얼마나 싸우는 거야?
너무 가까워.
오! 아이고.
밝아져라.
야, 뭐야! 운석 먹으면 게임 이기나봐.
안녕하세요.
어? 운석 왜 안 먹히지? 아.
반가워.
뭐임?
저게 비로소
먹었다. 오! 우와! 이게 진짜 배틀로얄이지. <laughs>
반가워.
야!
다행이야. 나쁘지 않은 하루를 보냈다.
야, 한 대에 580씩 두 대 맞고 뒤졌는데?
마지막 만만치 않은 상대들일 거야.
야, 400! 야! 뭐야, 얘 풀템 마커스인데? 오! 야! <laughs> 야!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
뭐야! 치명 망커스 개쎄.
빛이 좀 눈길을
진짜 샬럿 씨불쌍하네. 얘들아.
다행이야.
그 뭐냐, 그 여기에 붙어 있어주면 그 샬럿이 2를 탈 수 있는데, 여기 한 명만 좀, 여기 지금 샬럿 겁나 팀 믿고 여기서 지금 딱 붙어갖고 기다리고 있는데.
나쁘지 않은 흐름이 되었어. 위기를 넘겼구나.
<laughs> 진짜 샬럿 싹 불쌍하네.
잘하고 있다고 방심하는 순간 모든 게 무너질 거야. 다행이야. 나쁘지 않은 흐름이 되었어. 잘하고 있다고 방심하는 순간 모든 게 무너질 거야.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이런 경계를 전력 포기를
제발 루미, 루미야. 아이고 저기 뭐냐, 공부하는 순간 좆되는데? 달려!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
오! 큰 결심! 이야, 이걸 금고까지 가서 <laughs> 잠깐만. 잠깐만, 살렸잖아. 그 다음 어떡함? <laughs> 오케이. 그래, 하나보단 둘이 낫지. 아, 이러고 시사 소스인가? <laughs> 다시 오는데?
위기를 넘겼구나.
오케이.
슬슬 눈을 뜨겠어. 경계를 늦추지 마. 맞아.
아, 시사 소스!
만만치 않을 거야.
가자! 빨리도 쓰네.
도망칠 수 없네.
잡았다.
하고 있다고 방심하는 순간 모든 게 무너질 거야.
아, 치지.
살아남았네.